일터소명 묵상, 지금 하는 그 일에 집중하라. 오늘 말씀 누가복음 10장 41, 42절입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여러 지역을 순회하면서 일종의 출장 사역을 많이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집에 모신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는 예수님과 일행에게 식사 대접을 하려고 했습니다. 12제자만 계산하더라도 손님 10여 명, 아마도 따라다니던 사람들을 합하면 한 20, 30명은 족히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더구나 예수님이 심방 오셨다고 찾아오는 이웃들도 꽤 있었을 테니 안주인 역할을 하던 마르다에게는 그 일이 중요하고도 긴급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곁에 앉아 있어서 언니 마르다의 심기가 불편했습니다. 이웃이 도와주었을 수도 있으나 그 집 부엌의 일을 함께 가장 잘할 수 있는 사람은 동생 마리아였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 있더란 말입니다. 마리아의 행동에 대해서 우리는 한마디로 평가하긴 힘듭니다. 하지만 마르다의 마음속을 읽어본다면 동생을 얌체 아니면 푼수쯤으로 생각했을 듯 합니다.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님께 가서 마리아를 부엌으로 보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마르다에게 마음이 분주하고 복잡한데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충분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지금 집중해야 할 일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을 찾아서 집중하면 됩니다. 마르다는 음식 만들기를 선택했다면 그 일에 집중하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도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하는 것을 모르지 않지만 거의 언제나 급한 일을 먼저 하곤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일을 정리하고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리아는 언니와 사전에 의논하지는 않았는지 모르겠으나 말씀을 듣는 일을 꼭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음을 딴 곳에 쓰지 말고 하기로 한 그 일에 집중하면 됩니다. 많은 일들을 염려하는 분주한 마음을 다잡고 우선 지금 하기로 결정한 일에 최선을 다하며 집중해 봅시다. 무질서가 아닌 화평의 하나님, 어떤 일이 중요한 일인지 우선순위를 파악해 집중하겠습니다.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선택을 잘해서 지금 하는 일을 주님께 하듯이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